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소울나이트. 이번에 재밌는 게 많이 생겼다고 시청자들이 존나게 말을 해가지고 궁금해서 오랜만에 켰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기대가 됐습니다. 별거 아니었으면 그냥 나 혼자 좀 끄적끄적거리다 버리려고 했는데 이거 방송 키고 해야 될 것 같아서 10분 정도만 플레이해보고 껐습니다. 과연 오늘의 단물을 빨아먹을 영상이 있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자, 일단은 패치가 존나게 됐어요. 뭔가 처음 보는 새끼 하나 있지 않습니까? 오, 사. 뭐하는 새끼인진 저도 몰라요. 이 스킬이 두 개가 있는데 음의 기원 그리고 이 팔괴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사놓겠습니다. 내가 이거 현질한 금액을 봤는데 소울나이트는 다 합쳤는데 10만원이 안 되더라. 제가 현질을 더 해주고 싶은데 할 게 없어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갓겜인데 개인적으로 현질 무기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망한다고요? 어쩌라고요! 아무튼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 도사인데 얘가 좀 존나 멋있더라고요. 약간 뽕맛이 있어요. 그리고 또 봤는데 패치가 됐는데 봤더니 뭔가 이런 게 있더라고요. 현질하는 게 나왔다라는 곳이지. 그래서 저를 위한 현질 시스템을 만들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행운의 고양이에게 기부해 선물을 받으세요. 안녕 행운의 고양이. 생선집 받으면 뭐하는 데써? 오! 핑크아마. 그리고 이거 내가 일부러 삭제 안 해놨는데 이 새끼 본 적 있죠? 퀘스트 준 새끼. 이 새끼 캐릭터로 나왔어. 다음에 리뷰해야지. 그리고 뭔가 하나 바뀌었던 것 중 하나가 원래 제가 들고 있는 무기가 이거죠? 근데 바꾸게 되면은 차차차 SM 세대가 이렇게 저를 따라옵니다. 근데 그냥 따라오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새끼가 공격을 해요.
와우.
오! 근데 이거 원래 그런 거냐? 아니면은 이 새끼 그냥 특능이냐? 나 그게 뭔지 몰라. 그럼 마지막으로 뭐 할 게 있지? 펫 스킨 어떻게 끼더라? 펫 스킨 어떻게 끼는지 아는 사람? 아, 캐릭 고를 때? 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et it! 제가 이제 거기서 공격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서 무기 변환을 할 수 있는데 무기 변환을 하기 전에는 그냥 이렇게 휘둘러서 공격하는 거라면은 이렇게 변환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에너지를 쓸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광역딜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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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구려. 안 써. 초반에 몇 번 쓰다가 말면 됩니다. 이거 뭐야? 미라가 된 몸이 신선한 피를 원하니 용병을 구하시겠습니까? 네? 이게 뭐임? 나보다 세겠지? 노예 새끼? 맞다, 이거 특능을 안 보여줬네. 특능이 이겁니다. 왜? 와, 이거 두 번 공격해? 개꿀. 이야! 저 기술이 존나 세. 근데 초반에만 센 것 같아, 느낌상. 이야! <laughs> 그래서 이거만 키면은 존나 존나 빨리빨리 쓸 수 있다는 곳이죠.
저 검 한 번 피격되면은 끝나는 거지. 그 뭔가 검 존나 날리는 기술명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부해. 아우씨, 막 달리다 사망. 눈사람왕. 눈사람 건조. 눈사람 건조샘. 오, 데미지 나쁘지 않아요? 아니 데미지 잠깐만. 데미지 보자. 오오오! 오, 잠깐만. 데미지 나쁘진 않네. 이거 뭐 들지? 콤보피트가 나한테는 아마 필요가 없었을 거야. 차세대가 콤보피트 무기야? <laughs>
넌 못 지나간다.
아, 저게 막아주는구나. 철창 이거 좋은 것 같아. 여기에서 이제 일정 확률로 이상한 NPC 나오는데 그것 때문에 옛날보다 좀 더 많이 나와. 난 그래서 좋아. 뭐가 나올까요? 비가. 너 왜 쟤 공격 안 해? 무기 안 줘서 그러냐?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 그냥 알아서 공격해. 내가 무기를 챙겨줘야 해? 야, 이거 가져. 설마 근접 무기 아니어서 안 가져와.
어림없는 소리.
또라이 새끼야? 아, 병신. 그냥 아무거나 좀 처먹지. 지금 뒤지기 일보 직전이구만. 상남자네, 상남자. 오! 오, 데미지 괜찮아. 오, 깜짝아, 씨, 깜짝아. 뭐가 나올까나, 뭐가 나올까나? 이거 가질래? 어, 가져, 가져, 가져! 그렇지! 과학으로 된 것만 좋아하네. 와, 야, 잠깐만. 결국은 얘도 가치사건이네. 근데 얘 그 레이저검 골드 만들 다음에 지랄하면 재밌겠다. 인정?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와우! 와우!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레이스. 스피드 레이서. 이거 스피드전 할 때 근데 좋겠다. 그쵸? 솔직히 약간 좋은 아이템 하나 들고 빨리 깨는 용도로 괜찮을 것 같은데? 막해, 막해. 나 잠깐만, 그거 없는데? 아, 집중, 집중, 집중. 어! 어! 어!
너무 못하고 뒤져버렸으니까 <laughs> 먹방하고 오겠습니다.
한평생이 지난 후.
이번에 그냥 좀 적당히 좋은 무기 하나만 들고 가야지. 자, 한번 볼까, 스킬? 빨리 간다. 오, 괜찮은데? 의외로? 아니, 이게 훨씬 괜찮은데? 근데 쿨 타임이 좀 긴 게 문제긴 한데 <clears throat> 그래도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다. 이게 훨씬 훨씬 안정적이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좀 적당한 원거리 무기 하나만 들고 오면은 쓸만하겠죠? 근접 싸움을 굳이 안 하는 게 낫겠네. 오! 나 speedrun 갑니다, 지금부터. 좋은 거, 좋은 거! 샷건 탄환, 샷건 탄환! 씨발. 여기서 개사기 무기 주는데. 야, 씨발, 맞짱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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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소이. 아유, 아유, 오소이. 느려도 탄. 어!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개사기 아이템 주세요. 개사기 아이템 활! 실패! <laughs> 아까랑 데자뷰인데? 아, 근데 이거 탄환 튕겨내는 거 너무 좋다. 이거 가자. 무기 발사 속도 증가. 야, 무기들이 공격, 야, 무기 공격 잘해준다. <clears throat> 야, 내 무기 존나 공격 잘해준다. 이게 쏘면 존나 센데 위험한 무기들을 보조 무기로 들고 있으면 되겠네, 도사는. 보니까 바로 그러니까 샷건 같은 거 주면 효율이 좋겠다. 공속 빠른 거 주면 안 돼, 절대. 망령왕. 처맞기 직전에 써야겠다. 뭐야, 용병 뒤졌어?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
튕겨내는 게 정확하게 상대한테 튕겨내는 게 아니네. 느려 느려. 오, 오케이! 이거 뭐야? 그냥 구데기야? 그냥 꺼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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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가 나오니? <laughs> 그래, 꿀꿀아 가자! 아이고, 꿀꿀아! 개꿀? 니가 나 대신 죽었고? 빡대가리 이 새끼. 고상 줄래. 아! 어림도 없지, 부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야! 이거 왜 못 깨! 아! 이거 왜 못 깨? 어? 아, 너무 대충 했다. 아, 개짜증나. 아, 나 혈압 올라. 아, 나 혈압 올라. 아! 재밌었다. 오늘 영상까지. <laughs> 절대 빡치지마. 그냥 유튜브가 끝내려고 한 거 아닙니다. 너무 재밌었다. 어휴, 평가 도사 뇌절. <laughs> 첫 번째 스킬이 멋있는데 개인적으로 두 번째 스킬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요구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